I'm overheated, can hardly sleep at night.
최근 DSR 3단계 때문에 문의를 주는 분도 계시고, 사실 3단계가 시행되면 대출이 안 나와서 부동산을 구입 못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 최근에 대출 문제로 불거져서 승계는 일부 되지만은 신규 대출이 좀 부족하게 나온다는 얘기들이 있고, 생각외로 대출이 많이 나오지 않는 부분들은 있지만은 DSR 3단계가 시행된다고 해서 대출이 아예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거기서 또 반토막이 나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현재가 가장 심각한 시기고 3단계가 진행되더라도 거기에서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요. 더 중요한 것은 예전과 지금을 비교해 보게 되면 예전에는 대부분 규제 완화 정책을 폈는데 지금은 너도 나도 너무 많은 투자 투기를 하다 보니까 규제 강화 정책으로 대출 규제를 하는 것이고, 금리는 오를 만큼 올랐다가 내려가는 것은 기정사실이 될 것이지만 규제는 계속해서 할 것이다 라는 정부 발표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발표들도 수시로 변동되고 정책이라 하는 것도 수시로 바뀌죠. 그리고 예전 밀양공항에 대한 영상도 제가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정치인들은 수시로 정책을 바꾸거나 변동사항들이 많은데 거기에 불나방 같은 투자를 해서 사실 벌면 좀 많이 벌 수 있겠지만 대출로 투자 구입을 하다 보면은 이자에 죽어나는 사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 정책이 바뀌게 되면 엄청나게 많은 또 손실이 발생되는 경우도 있죠. 대표적인 사례가 밀양신공항이고 그 외에 많은 정책들이 수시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2007년에서 10년 완화 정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곧 도래될 것 같은데요. 이와 같은 정책이 계속해서 강화 정책으로 나가게 되면 결국은 건설사나 부동산, 경기 자체가 침체할 수밖에 없습니다. 완화 정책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그런 이유인데요. 예전과 지금을 비교해 보게 되면 우리가 소위 말해서 건설사 얘기를 많이 합니다. 벌 때는 자기들이 다 가져가고 미분양이 나고 문제가 생기면 결국은 국민들 세금으로 메꿔야 되냐. 근데 그것도 그걸 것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건설사 입장에서 쥐락피락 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의 우리나라의 내수 경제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우리나라가 광물이 있는 것도 아니고 농사를 짓는 것도 아니고 수출 말고는 특별한 게 없다 보니까 내수 경제를 지탱하는 게 건설사 입장에서 흔들 수밖에 없는 게 지금의 우리나라 내수 경제입니다. 그리고 건설사가 무너지면 그 밑에 하청이나 협력사들, 건설사들과 거래하는 모든 거래처들이 사실 문을 닫는 사례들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현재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좋고 아파트를 새로 갈아타기를 하게 되면 인테리어도 새로 할 것이고 전자제품도 새로 살 것이고 가구도 새로 사야 되겠죠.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지금 최악의 상황에서 부도가 나거나 폐업을 하거나 문을 닫는 사례들이 발생되는 것이 지금의 현실이고 예전과 지금은 거의 동일합니다.
실무자 입장에서 부동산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명확하게 봤기 때문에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 그 중에서는 가장 복잡했던 것이 금리 변동이나 정부 정책이나 미분양 할인 판매, 그리고 판매 전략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그리고 서울도 미분양이 났었고 서울도 할인 판매를 했는데 지금하고 서울은 많이 틀리죠. 그리고 예전에 그만큼 아파트로 투자 투기를 한 사람들이 없었는데 지금은 코로나 상황이 돈이 갈 곳도 없었지만 금리도 저렴했고, 그리고 재개발 보상금이 엄청나게 전국적으로 돌았습니다. 그리고 2007년도 비슷하게 인플레이션 우려와 기준금리가 5%대에서 6%, 7%까지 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2008년도 글로벌 위기가 찾아오는데요. 그리고 다시 한번 금리가 4에서 5%대로 서서히 낮아지죠. 그리고 미분양 할인 판매를 대대적으로 합니다. 서울도 마찬가지고 전국적으로 대구도 마찬가지였죠. 그때 달서구, 북구, 수성구 할 것 없이 대부분 미분양 할인 판매를 했었고, 많이 한 곳은 부도난 사례로에 40에서 50%까지 미분양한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결국 지금과 예전과 비교하면 비슷한 형태로 흘러가는 것 같은데요. 단지 예전보다 지금이 더욱더 심각한 상태라는 것은 확실합니다. 현재 아무것도 모르는 주부들이 분양권에 투자를 하고 주식을 하고 코인을 하고 벌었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겠지만 돈을 증발시킨 사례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예전과 지금을 비교한다면 더욱더 심각한 사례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욱더 힘든 시기가 장기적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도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2008년, 2009년도 마찬가지 실질적으로 경기 악화로 인해서 LTV나 DTI 완화 정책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취득세나 양도소득세 완화 정책으로 시행을 했었기도 했고, 미분양 할인 판매 때문에 골머리를 썩었기 때문에 정부에서 매입을 한 사례들도 상당히 많죠. 그리고 국민주택기금을 활용하고 공공부분에서 미분양 주택을 매입해서 전세나 임대주택으로 전향해서 장기적으로 미분양에 대한 해소 정책을 진행하기도 했었습니다. 결국 경기 악화 때문에 대부분 완화 정책으로 바뀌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건설사도 살려야 되고 미분양도 해결해야 되고, 그리고 또 한번 재건축이나 재개발 규제 완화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김문수 후보도 마찬가지 재건축과 재개발 규제 완화에 대한 얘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고, 그린벨트를 굳이 풀지 않을 이유가 없다. 무조건 다 풀어야 된다. 지방을 살려야 된다. 이런 공약들도 계속해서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예전에 어느 정도 경험이 있거나 예전부터 부동산 투자를 하거나 부동산을 운영했던 부동산 관계자들은 적어도 이렇게 흘러왔는 내용들을 대부분 알고 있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투자를 했는 분들도 계실 거고, 투자 투기를 했다가 사실 돈을 벌었는 분도 계시고 손해를 본 사람들도 있습니다. 부동산을 20년을 했든 30년을 했든 단 한 번도 투자 투기를 해보지 않았거나 투자를 해보지 않았는 분들은 이런 상황에서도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될지 모르는 것과 동일하고 일부 경험을 해보지 못하는 서민들이나 국민들 마찬가지 뉴스 신문만 믿고 잘못된 판단을 하는 사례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예전에 몇 년 전부터 얘기를 해드렸고 신뢰를 하는 사람들은 아직 기다릴 수 있겠지만 신뢰를 하지 않았는 분들은 구입을 했는 분도 있을 거고 또 급해서 구입했을 수도 있고 또 지금 구입하려고 했는데 경기가 좋지 못해서 다른 쪽으로 돈을 돌려야 되는 상황도 발생되고 있고 우리가 예기치 못한 상황들로 항상 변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전이나 지금이나 전국적으로 미분양은 상당히 많았고 그때와 지금을 비교해 본다면 그때 아파트 가격이 최고가가 뭐 6억 7억 그리고 뭐 평균적으로 한 3억대가 정도 되겠네요. 지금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 5억 6억 최고가 뭐 12억 15억 거의 한 3배 가까이 차이가 나죠. 그런데 월급이 3배까지 상승했느냐 돈벌이가 3배까지 상승했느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옛날보다 고액의 연봉자들이 많다는 얘기와 자영업을 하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아직도 잘 벌고 있다는 얘기도 하고는 있는데 평균적으로 서민들이 죽을 맛입니다. 서울이나 대구나 공식적으로 할인 판매는 10에서 20%, 25% 정도, 대구는 20에서 30, 35% 정도 공식적으로 할인 분양을 했습니다. 하지만 비공식으로는 40에서 50%도 거래가 된 사실은 뭐 예전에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렸고 그런 경험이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그런 뉴스 신문이나 자료를 보신 분들은 아직도 기다리고 있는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그런 매물들이 내한테 온다는 100% 확신은 없습니다. 아무리 돈을 잘 벌어도 내가 못 벌 수 있는 상황들은 만들어질 수 있고 아무리 돈을 못 버는 상황에 경기가 좋지 못해도 누군가는 지금 돈을 또 잘 벌고 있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모든 자료들과 상황이나 정보를 꿰뚫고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어느 정도 연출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가 경기가 좋을 때는 경기가 좋은 줄 모릅니다. 현재 2020년, 2019년이 경기가 상당히 좋았는데 지금 경기가 나쁘다 보니까 그때가 호황기인 줄 모르고 지금 경기 탓을 하는 것이고 2007년도에도 호황기였고 2008년, 9년도에 거래가 바닥으로 떨어지면서 미분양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죠. 그리고 리먼 사태가 터졌고 그리고 정부에서 규제 완화 정책과 미분양 아파트를 매입하면서 2010년 금리도 일부 하락하면서 회복으로 점점 바뀌는 시절이었는데요. 그러면서 여기서 가장 큰 팩트가 전국적으로 돈이 풀렸다는 겁니다. 국가산업단지 조성을 하면서도 보상금이 풀렸고 일부 택지지역의 보상금도 풀렸고 혁신도시 보상금도 풀렸고 지금은 제가 그런 자료를 찾아봐도 그런 정책이나 자료가 전혀 없어요. 단지 건설사를 살리기 위해서 정부에서 국토정책을 펴는 것 말고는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은데요. 그린벨트를 푼다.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을 활성화시키겠다. 뭐 이런 정책뿐이 없는데 과연 2008년 9년도와 지금 2025년도의 현 시점에서 모든 것을 비교해 봤을 때는 그때보다는 더욱더 장기간 악화되는 시간이 걸릴 것 같고 회복기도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시중에 돈이 말라버렸습니다. 저도 이제 책팔이를 하거나 강의를 해야 될 그런 <laughs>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웃자고 하는 얘기지만 그 정도로 경기가 안 좋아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뭐 자영업을 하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 지금 내가 하는 일이 제대로 되고 있다면 경기가 좋은 거고, 내가 하는 일이 제대로 안 돌아간다, 뭔가 지금 뭐가 어긋나고 상황이 좋지 못하다 하면 경기가 안 좋은 거죠. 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쪽에서는 지금 세종시 아파트 열풍이 불었다고 뭐 뉴스가 대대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뭐 결국은 그것도 투자 투기 뭐 도박 아니겠습니까? 서울 아파트 가격 미친 듯이 상승한다 하다가 지금 좀 조용하죠. 그냥 저들만의 리그입니다. 그들만의 리그. 있는 자들만의 리그인지 투자 투기꾼들의 리그인지는 몰라도 자기들끼리 리그를 하고 있어요. 일반 서민들, 국민들은 구경만 하고 있고 한치 앞을 모르는 상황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죠. 그럼에도 지금 또 돈을 버는 사람들은 벌겠죠. 하지만 대부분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건설사, 시행사, 부동산, 자영업자, 그리고 결국 PF 대출로 많은 돈을 벌었다가 현재 망하고 있는 보험회사까지 생기고 있죠. 다시 대구로 돌아와서 현재 상황들을 설명해 드린다면 2007년 미분양이 급증하고 그리고 2008, 9년 매수 심리가 바닥이었습니다. 결국 살 사람들이 없었다는 거죠. 대부분 지금과 같이 공포 심리에 휩싸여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바라만 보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지역별 차이를 보게 되면 예전에도 수성구하고 달서구가 좀 빠르게 회복을 했는 편이고, 서구나 북구나 동구나 사실 조금 도태가 좀 됐는 편인데 동구 같은 경우는 그래도 보상이 나오면서 뭐 경기는 좋았는 편입니다. 그리고 2010년 대부분 미분양이 감소세로 돌아섰죠. 정부에서 엄청나게 매입도 해줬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과연 예전과 동일하게 이렇게 흘러갈 것인가. 그리고 요즘 유튜브를 보게 되면 다양한 얘기들을 합니다. 아직도 북구의 아파트 가격이 오르고 있다. 그들만의 리그에 뭐 일부 매매가 잘 되고 있다. 뭐 다양한 얘기를 하는데 뭐 그런 유튜브보다는 가장 가까운 부동산에 가서 적어도 부동산 한 20년 넘게 했는 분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2007, 8년도와 지금의 현 상황들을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데이터도 좋고 기본적인 지식도 중요하겠지만 경험만큼 중요한 게 없죠. 그 경험 속에서는 내가 죽느냐 사느냐가 그 경험 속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현실적으로 정확한 데이터를 머릿속에 가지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서울과 대구를 비교해 본다면 서울은 그래도 대구보다 높은 가격 때문에 미분양이 많이 없었고 공급도 많이 하지 않았죠. 하지만 대구 같은 경우는 그나마 서울 경기에 비해서 저평가된 도시고 저렴한 주택이나 가격에 의해서 많은 아파트를 건축했습니다. 그리고 예전과 지금을 비교해 보게 되면 예전에는 지금처럼 인터넷이나 유튜브가 이렇게 활성화된 그런 시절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정보에 밝게 움직이면서 투자 투기를 하거나 아니면 부동산을 구입한 사례들도 없었는데 지금 워낙 많은 자료들과 인터넷 발전으로 인해서 유튜브 발전으로 인해서 데이터는 많지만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는 사례들이 많을 것이고, 예전 부동산을 하면서 광고를 냈는 사람들은 교차로 벼르기 그리고 매일신문, 영남일보, 사실 광고비가 어마어마합니다. 전면 광고 80만원, 100만원, 그리고 매일신문 17만원, 영남일보 줄광고나 매일신문 중갈고 한 줄 광고가 그 정도로 비쌌기 때문에 적어도 광고를 내는 부동산 입장에서는 평균적으로 제대로 된 매물을 골라서 광고에 내죠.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네이버나 많은 플랫폼에 광고비가 저렴하다 보니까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고 갖고 광고에 냅니다. 결국 뭐라도 하나 걸려라 이런 심리에서 광고를 내는 것 같은데요. 광고비가 비싸다면 실질적으로 그렇게 광고를 못 내겠죠. 정말 나름대로 판단해서 제대로 된 매물, 정말 급매물, 괜찮다 싶은 매물만 광고에 낼 건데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지금 광고가 난리가 났는 상황인데, 그런 거에서 또 정확한 정보가 없다 보니까 아무거나 구입하고 요새는 또 당근으로 직거래도 한답니다. 근데 당근에서 직거래를 하다 보면은 뭐가 문제냐, 예전에 원룸 임대 가격대가 상당히 높았는데 그 가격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고 임대세입자가 있는 건물은 아직도 그 수익이 나올 줄 알고 원룸 구입을 하지만은 제대로 된 부동산의 얘기를 들어서 구입을 하는 것 같으면은 예전 금액과 지금 금액 비교해야 되죠. 예전 원룸 금액이 월세가 45만원, 50만원이었으면 지금은 30만원, 32만원 정도의 월세 가격이 한 30, 40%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수익률을 따져봐야 되고 그 다음에 지가 상승도 따져봐야 됩니다. 예전 주택 가격이 8m 기준으로 1,500에서 2천만원까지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축 원룸이 평균적으로 1,500에서 1,800, 지금은 얼마입니까? 주택 가격으로 나오는 매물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평당 1,000만원짜리 4층 상가주택 원룸 건물들이 나오고 있단 말입니다. 이런 걸 다 계산하고 확인하고 뭔가를 구입해야 되는데 복비 아끼겠다고 당근에서 직거래했다가 사기 사건으로 연루되어서 신문 뉴스 기사에도 나오던데 세상에 공짜가 없습니다. 뭘 아끼려고 하다 보면 쓸데없는 거에서 자꾸 돈을 날리는 사례가 상당히 많아요. 변호사 상담도 여기저기 적어도 5군데 10군데를 가보는 게 맞을 것이고, 그 재개발 때문에 예전에 말씀을 많이 드렸고, 지금 마찬가지 제대로 된 부동산과 상의를 하고 논의를 해서 뭔가를 구입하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저렴한 게 비지떡이고 잘못된 판단으로 또 한 번 기회가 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요즘 제가 영상 자료 만드는 게 예전보다 엄청나게 많이 발전했죠. PPT 자료 가지고 이 정도로 설명할 줄은 저도 몰랐는데 저도 영상을 만들면서 많이 배웠고, 여러분들도 예전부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 많이 발전을 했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그런데 결국은 영상을 잘 만들어 봐야 조회수가 안 나옵니다. 그리고 아무리 진실적인 얘기를 해줘 봐야 자기한테 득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에서 제대로 된 얘기를 안 해주고 그 부동산이 사기꾼이니 많이 이런 얘기를 하는데, 친분도 없는데 똑바로 얘기를 해줄 이유도 없고 똑바로 얘기를 해주면 그런 사람들이 지금 뭔가를 구입을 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똑바로 얘기를 해주냐 안 해주냐 이런 얘기보다는 본인들이 알아서 판단을 하시고 친분을 만들고 결정을 내려야 되는 시기입니다. 누구 탓을 할 필요도 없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안 사면 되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안 하면 됩니다. 하지만 내가 그 마음에 든다 안 든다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겠죠. 오늘 영상은 어차피 조회수도 많이 안 나오겠지만 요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지만 영상 만드는 퀄리티는 저는 많이 좀 좋아졌다고 생각하는데, 좋다고 생각하면 좋아요라도 좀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